폐지줍는 시어머니를 창피해하는 며느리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복이 들어옵니다. 시어머니는 마지막 남은 돈을 아들 전세자금에 모두 보탰습니다. 그렇게 하고 나니 손에 남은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. 생활비가 모자라 조심스럽게 용돈을 부탁했지만 아들은 차갑게 말했습니다.
엄마, 우리도 여유 없어요. 이런 얘기 앞으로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
그날 이후 할머니는 새벽마다 골목을 돌며 폐지를 주었습니다. 허리는 점점 굽고 손끝은 거칠어졌지만 손수레를 끄는 손엔 여전히 따뜻함이 남아 있었습니다. 어느 날 마트 앞에서 며느리를 마주쳤습니다. 며느리는 얼굴을 찌푸리며 말했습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다음 이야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.
어머니, 제발 이런 일 좀 하지 마세요. 동네 창피해서 고개를 들고 다닐 수가 없잖아요. 우리 체면도 좀 생각해 주셔야죠.
그 순간 시어머니 손에 들고 있던 폐지가 바닥에 떨어졌습니다. 시어머니는 떨어진 폐지를 바라보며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.
영감, 나 잘하고 있는 거겠지. 오늘따라 당신의 빈자리가 더 느껴지네요.